안녕하세요. 온리뷰 신발편으로 인사드립니다. 온리뷰입니다.
안녕하세요, 힙합솔저입니다.
네. 아, 제가 박수 왜 치는지 아시죠?
네.
에이제이 원 딱 여기 써있잖아요, 여기.
네. 네, 친절하게 딱 <clears throat>
아, 아, 예. 그 뒷판 보여드릴까요? 뒷판? 신발 쫙 이렇게.
한번 쫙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
아, 우리 jordan 형님.
네.
아, 등판. 이십삼 번.
네.
아, 이거 여는 건 또 우리 솔저님이.
아, 직접 한번 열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니, 불, 불, 불안해서 불편하고.
아, 괜찮습니다. 한번.
이거 오리지널이죠?
어, 레트로된 제품이에요.
아, 레트로된 제품.
패키지는, 예, 오리지널은 없고 따로 패키지 레트로만 이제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아, 그래요? 아. 아.
이건 이제 jordan의 예전에 디엠피로 소개해드렸던 제일 첫 번째 패키지?
네. 아, 디엠피.
예, 그 이후에 나온 이제 두 번째 패키지입니다.
어.
두 번째 패키지.
자, 아, 두 번째 패키지로.
예.
어, 이거, 이거, 이것도 jordan 형님이에요?
예.
어릴 때?
예.
대학생 때?
그러니까, 그러니까 초기 데뷔했을 때 당시죠.
아, 프로 딱 데뷔했을 때.
예. 예.
아. 야, 역사가 담긴 물건이네.
예.
아, 색깔도 이렇게 있네요.
네.
이렇게. 어, 멋있어. 영광스러운 순간.
네. 마지막 웃음 때 모습.
어, 슬램덩크, 하이 플라이. 어, 멋있다. 케이스가 멋있다, 진짜.
예. 케이스가 좀 멋있죠. 좀 가품하고 또 차이가 나는 게 케이스가 좀 더 퀄리티, 퀄리티가 좀 더 있죠.
어. 이거는 케이스를 가품으로 만들긴 좀 어렵겠는데요?
비슷하게는 나오는데요.
네.
약간 이제 디테일이 좀 떨어져요. 뭔가 우리 이제 파여 있고 이것도 좀 차이가 나고, 예, 예, 글자 폰트도 좀 다르고, 그리고 예, 이런 데가 이제, 예, 예, 시리즈가 쭉, <clears throat>
아, 요런 데가. 아. 요런 데, 요런 데. 아, 그리고 여기 지금 쫙 들어가 있네. 볼록하게. 보이시나요? 여기가 육안상으로는 티가 안 나는데 약간 볼록볼록해요.
네.
네, 일단 설명을 좀, 어, 무슨 의미가 있고.
이, 예, 이 제품은 비엠피라는 제품인데요.
네, 비엠피.
비, 예, Beginning Moment Package.
아, 비엠피. 그 이 패키지는 몇 년도에 나온 거예요?
예, 그렇죠? 이 제품은 이제 패키지로 이천칠 년에 나왔습니다.
이천칠 년.
예, 국내에 이제 소량 발매했고요.
어,
당시 이십삼만 구천 원에 발매가 됐고, 한, 예, 패키지로.
두 개. 어? 엄청 싸다.
그때 당시 좀 쌌죠.
엄청, 이십삼만 구천 원 엄청 싼 거지.
네.
당장 사지, 이거는.
당시에 한 이박 삼 일 아마 캠핑을 했을 거예요. 당시에.
그때도 또 힙합솔저님도 같이.
아, 저는 그때는 없었고요. 저는 따로 이렇게.
대리.
아니, 대리, 대리를 할 수 없고.
대리. 네. <laughs>
<laughs> 저는 이제 따로 이렇게.
네, 요즘 뭐 카카오 대리도 많이. <laughs> 아니, 죄송합니다.
<laughs>
일단 색깔이 일단 굉장히 예뻐요.
네.
의미가 있을까요, 혹시?
네.
옐로우?
일단은 이게 Old Love New Love라는 이제 박스에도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레드? 네. 아, 네.
이거는 기존에 나왔던 black toe 색상 올드 러브.
그렇죠. 네. 네. 어, 근접샷 한번 좀 딸게요.
예.
네, 말씀 계속 해주세요. 네.
보시면은 이제 요거는 mid-cut으로 나왔고요.
네, midcut으로.
예.
그죠? 네.
Old Love로 해서 오리지널 컬러로 나온 거죠.
네, 발바닥 한번 우리 outsole.
예.
네.
어, 예, 똑같습니다.
똑같네요, 그냥.
그리고 이제 이 제품은 New Love라고, New Love라고 해서 이제 새로운 컬러가 적용돼서 나온 제품입니다.
네. 어, 아, 노란색도 예쁜데요?
어, 그 당시에는 이제 black toe 때문에 매니아분들이 많이 사셨는데 보통 실착하고 신는 거는 주로 이, 주로 이 제품 많이 신으셨어요.
네. 네. 아, 이쁘, 예뻐요.
예.
이걸 에이핑크나 트와이스가 신었다고 생각해봐요. 얼마나 예쁘겠어.
네, 그렇죠.
아니에요?
저는 별로 걸그룹을 안 좋아해서.
<laughs> 어, 너무 예쁜데 나는?
<laughs> 네.
아, 우리, 우리 걸그룹이, 아이돌 그룹이 신었다고 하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그 이후에도 이제 매물가가 보통 한 두세 배 올랐었는데요.
네.
그 이후에 아마 국내 셀럽들도 많이 신었을 거예요. 여성분들이 아마.
거봐.
예, 많이 신었어요.
느낌이 딱 온다니까 지금.
예.
누가, 대표적으로 누가?
기억은 나지 않는데요.
네.
제가 알기로는 어떤 여자분들 많이 신으셨어요.
걸그룹이었으면 좋겠다. 여자분들.
예.
여배우 말고 걸그룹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네, 이거는 이제, 이제 리트로 제품 요 패키지에 이제 카드 같이 들어있는데요.
자, 일단 안에 여기 이거 뭔가 보증서인가요? 어, 개런티 카드는 아니고 그냥, 네.
제품은 예, 그렇죠.
어, 기념하는.
기념으로 해서 이렇게,
이것도 jordan 형님.
예.
어, 얼굴이 많이 다른데? 성형하셨나?
이게 아마 프로 데뷔했을 때, 엔비에이 진출했을 때 당시, 예.
어릴 때라서. 아, 지금이 훨씬 더 잘생기셨네요.
지금 아무래도 좀,
네, 네, 그 전성기 때. 어릴 때보다 지금이 낫네.
예, 전성기 때.
그 전성기 때랑. 근데 이거는 데뷔 때는 뭔가 좀, 아, 많이 배고파 보이시는데.
그렇죠. 음, 이게 이제 데뷔 전이었고, 이제 데뷔하면서 올드 러브라고 해서, 예, 예.
네. 아, 여기 써있네. 각인돼 있네, 여기. Old Love. 아, New Love.
그리고 이제 현재, 그 당시, 예, 이천칠 년 당시 모습인데요.
아, 이천칠 년 모습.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아, 이런 의미구나.
예, 예,
어, 나이키가 이런 건 진짜 잘 뽑았네요.
예, 그렇죠.
부와 명예와 실력 모든 거를 갖추고 난 뒤에 완성형의 우리 jordan 형님. 최고 아닙니까, 사실?
네, 그렇죠.
이게 사람이 부만 가지게 되면 약간 탐욕스럽거든. 명예와 실력을 딱 같이 갖춰줘야 자리가 딱 잡혀요.
어, 맞아요. 그거는, 예. 네, 맞아요.
밸런스가 굉장히 중요해요. 조, 그러면 그 땅 부자 갑자기 급하게 땅 부자 되신 분들 보면 막 딱 덕지덕지 붙어 있어.
인상에서 나오죠. 예. <laughs> 졸부.
예, 졸부.
예.
우리 jordan 형님 그렇지 않다는 거야. 우리가 사실 존경하잖아요. 우리 outsole 한번 볼까요?
이제, 아, 예, 아웃솔, 아우, 뉴 러브의 outsole.
우리 New Love의 outsole. 예, 이거 네.
약간 변색이 되긴 했는데요.
아, 이거 원래 이 색깔이 아니에요?
예, 조금 더 밝은 클리어 솔에 가까웠는데 약간 누렇게 됐죠.
어. 그 외에는 다 똑같네요. 색깔 외에는.
예. <clears throat> 색상만 이제 새로운 색상이 적용돼서 나온 제품이에요. 아,
일단 뭐 또 우리가 저희가 알만한 것들이 있을까요?
이 제품은 일단 피터 무어라는 디자이너가 만든 제품이에요. 조단 원은요. 점프맨을 만든 사람이기도 하고요. 이, 이 로고를 만들었고 조단 원을 디자인한 사람이고, 그 이후에는 이제 아디다스로 또 넘어가서 이분이 또 아디다스에서도 좋은 신발을 디자인하고 활약한 분으로 알고 있거든요.
네. 어. 어. 지금 생존해 계시고.
예, 아마 생존해 계실 거예요, 지금.
어, 이, 지금도 이분도 이거 엄청나시겠네요.
예.
디자인에 대한 어떤 거시면 가지고 계시면 그 이름 다 아세요 지금 디자이너분?
예.
모르시잖아요. 예. 자막에 넣어주세요. 다음 편에 뵙겠습니다.